안녕하세요. 당신이 나한테 여러 번 전화하는 걸 봤는데 뭔가 잘못돼서 뭔가 잘못돼서 뭐 당신은 평온한 휴가 중이었어. 여기 상황은 혼란스러웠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 갑자기 나한테 소리를 지르면 이해가 안 돼. 우리가 어떻게 지내는지 알아야 해. 지금 장례식 중이야. 장례식이야. 아버지 그냥 빨리 집에 오셔서 옆에 있는 에밀리에게 똑같은 말을 하세요. 그냥 집에 와서 후회하세요. 이 끔찍한 놈아. 내가 내 끔찍한 남편에게 전화를 끊었어요. 아버지 장례식 때 휴가를 즐기고 있었을 에릭이 언제 돌아올지 너무 기대된다. 바로 지옥으로 보내고 싶다. 나는 31세 주부이다. 결혼한 지 6년째다. 제가 회사원으로 일할 때 만난 에릭은 우리 고객 중 한 곳에서 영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몇 번의 업무상 교류 중에 그가 저에게 다가온 후 우리는 데이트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의 자신감과 자유로움에 매료되어 2년 전에 결혼했습니다. 에릭의 부탁으로 딸 릴리를 얻게 되었어요. 직장을 그만두고 주부가 되었어요. 아쉽게도 부모님과 거리가 멀어서 사랑스러운 손녀를 자주 만나지 못해요. 막 2살이 된 릴리가 이제 막 톡이 울화 단계에 들어간 것 같아요. 그녀는 이것을 거부하는 완벽한 예이고 내가 릴리를 상대하는데 지쳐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에릭은 육아 책임을 나에게 완전히 맡겼습니다. 나는 집에 베이컨을 가져오려고 일하면서 엉덩이가 터질 정도로 집에서 일을 처리함으로 그는 그것이 그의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태도는 그의 고압적인 아버지의 영향을 받습니다. 물론 제가 대부분의 집안일은 보육원에서 할 것이지만 조금 도와주셨으면 합니다. 릴리도 그녀의 아버지와 시간을 보낼 자격이 있습니다. 제 일을 도와주실래요? 이건 공평하지 않아요. 내가 둘 다 해야 한다면 왜 당신이 주부가 되었다고 생각합니까? 나는 에릭의 말에 완전히 동의할 수 없어서 더 이상 논쟁하지 않았습니다. 릴리의 짜증을 처리하느라 피곤하고 그도 일에 지쳤고 또 다른 스트레스의 원인이 있어서 더 말다툼을 하고 있어요. 2살 위인 내 여동생 에밀리야, 미안하지만 이번 주말에도 아이들을 돌봐줄 수 있니? 너는 그들을 밀어붙였어. 지난번 나한테는 난 내 개인 베이비시터가 아니니까 어려서부터 널 많이 챙겨줬어. 생각해보면 고맙다고 가끔은 괜찮지만 한 달에 여러 번은 아니니까 너무 잘 쉬어야 해. 넌 주부라면 괜찮을 거예요. 너무 불평하지 마세요. 그렇지 않으면 에릭이 화를 낼 거예요. 이번 주말에 만나서 또 저한테 욕설을 퍼부었어요. 저는 항상 이 모든 일에 순진한 3살배기 조카 켄을 돌보게 됐어요. 에밀리 남편과 사이가 좋지 않은 것 같고 작년에 이혼한 이후로 그녀는 주말에 종종 남편을 나와 함께 남겨두기 때문에 내가 남편을 반쯤 키운 것처럼 혼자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전날 에밀리 아이를 돌봐야 하는데 익숙해졌는데 릴리와 켄은 사이가 좋지 않아 자주 싸우곤 해요. 아침을 먹다가 기분이 좀 다운돼서 에릭에게 조언을 구했어요. 헤이, 에밀리가 물었어요. 내일부터 이틀 동안 아이들을 돌봐달라고. 애들을 재미있는 곳으로 데려갈까 걱정돼. 집에만 있으면 릴리와 켄이 싸울까봐 걱정이 되지 않나. 내일 회사 동료들과 함께 여행을 간다고 말하지 않았니? 한 번도 언급한 적 없는 일은 스스로 처리해야 할 것 같아요. 쉬는 날에도 일에만 전념했어요. 한 번은 릴리와 함께 시간을 보내세요. 제가 전에도 말했던 것 외에 일이 있는 일이라고 말했잖아요. 집을 떠나면 내가 똑같은 말을 반복하지 않게 되고 그로 인해 에릭은 눈에 띄게 짜증이 나서 직장을 떠났습니다. 육아를 혼자 다 하는 것 같았고 눈물을 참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주말에는 집에 돌아와서 이번에도 똑같을 거라 생각했어. 에밀리를 멈추기 전에 달려가야 해. 에밀리가 사라졌어. 에밀리가 한 말에 뭔가 기분이 안 좋았지만 아이들을 돌보는데 너무 집중하다 보니 다행히 그것에 대해 더 생각할 수가 없었어. 나랑 켄은 3일 버틸만 하다고 생각했을 때 물지 않고 잘 놀았어. 엄마한테 전화가 왔어. 엄마한테 전화야. 이상하다고 생각해서 전화를 받았어. 안녕 엄마, 잘 들어봐. 방금 전화가 왔어. 경찰 아빠가 사고를 당했어요. 나 이제 병원으로 가고 있어요. 당신도 와야 해요. 아빠가 사고를 당했다면 괜찮으세요? 최대한 빨리 오세요. 점점 커지는 두려움으로 에밀리에게 알릴게요. 빨리 릴리를 데려왔고 켄은 차를 타고 도착하자마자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엄마는 나를 아빠가 있는 곳으로 데려갔고 나는 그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여러 개의 튜브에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빠는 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빠를 봤을 때 이해했습니다. 암울한 상황이었습니다. 엄마가 왜 그러지 않았는지 깨달았습니다. 전화로 자세한 내용을 알려주지 마세요. 나도 사고를 당할까봐 걱정했습니다. 의사는 오늘 밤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했지만 저는 아빠를 믿습니다. 엄마는 옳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제가 무너지는 모습을 아이들이 보게 놔둘 수는 없습니다. 에밀리가 연락이 안 됐어. 또 애들을 너한테 맡겼어. 그래, 오늘부터 3일 동안 애들을 데려가라고 나한테 강요했어. 이런 시기에 에밀리가 뭐 하는지 궁금해. 저 무모한 내 딸이야. 미혼모라는 점을 이용하고 있어. 아, 나 에릭한테 전화해야 하는데 통화하는 걸 깜빡 잊어버렸어. 에릭. 전화번호 눌렀어. 잘 들어. 데니 사고를 쳤어. 나 지금 병원이야. 지금 바로 집에 와줄래? 지금 얼마나 안 좋은지 이리 와줄래? 잘 모르겠어. 아직 상황이 심각하다는 사실을 밝히지는 않았지만 에릭의 목소리에서 망설임과 걱정이 느껴졌다.
엄마처럼 당황해서 사고를 당할까봐 걱정됐다. 어머, 나 벌써 휴가 중이니까 내일이었어야 했는데. 하지만 내 동료들은 오후에 쉬었기 때문에 우리는 떠났습니다. 여기서 새 옷을 살게요. 정말 진지하게 당신이 나에게 그냥 돌아오라고 말할 수도 있었을 텐데 별일 아니죠. 당신 아버지를 몇 번 만났을 뿐이고 저는 이미 집에 있어요. 모레 돌아오면 찾아갈 휴양지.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가족의 긴급 상황보다 휴가를 우선으로 에릭을 걱정시키지 않기 위해 위독한 상태를 비밀로 했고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나는 실망감 그 이상이었다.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그에게 말하려던 순간 살인적인 분노를 느꼈다. 반대편에서 희미한 여자 목소리가 들렸다. 야, 뭐 하는 거야? 가자. 그때 나는 에릭이 동료와 마지막 순간 여행 중이 아니라 그는 바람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나는 화를 낼 수 없을 정도로 추웠습니다. 내가 대답한 것은 무엇이든 괜찮았고 엄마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었던 말은 에릭의 끔찍한 행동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럴 때는 일단 마음이 편해지면 그에게 연락할 수 없다고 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법원에 가서 이혼 소송을 제기하려고 했는데 여전히 에밀리에게서도 아무런 소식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어디에서 아이들을 돌보고 있었나요? 다음 날 에밀리와 에릭이 그 어느 때보다 닮아 있다는 생각에 아빠는 평화롭게 세상을 떠났다. 함께 품고 있던 엄마는 눈물을 흘리며 급히 장례를 치른 뒤 합류할 수밖에 없었다. 엄마는 쉬라고 했다. 주말 어린이집에 아이들을 맡기고 이혼 서류를 받으러 법원에 갔는데 여전히 에릭이나 에밀리에게서 아무 말도 없습니다. 두 사람은 이상할 정도로 비슷했지만 뭔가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뭐 하는 겁니까? 에릭의 전화에 여자 목소리가 나오도록 할게요. 에릭의 정사에 집중하고 있었는데 목소리가 이상할 정도로 낯익은데 어쩐지 에밀리랑 똑같네. 불가능할 줄 알았는데 에밀리의 SNS를 찾아보니 휴가 중 행복해 보이는 사진이었는데 사진 중 하나는 바깥 풍경이었어. 창문에 비친 에릭의 모습을 봤습니다. 에릭과 에밀리 농담이군요. 에밀리는 켄을 나와 함께 떠나 에릭과 바람을 피우게 했습니다. 에밀리가 내가 아는 것처럼 말하는 방식이 이제는 모든 것이 이해가 되었습니다. 지난 3일 동안 혼자 아이들을 돌보던 중 오래된 사진을 뒤지다가 에릭과 에밀리의 불륜이 이혼하기 오래전부터 지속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뭔가 생각이 나서 즉시 조치를 취하기로 했다. 에릭에게 계속 여러 번 전화를 걸었다. 장례식이 시작되기 몇 번 전에도 그는 잘 받아들이지 않았어.
무슨 말을 하는지 내가 어떻게 알겠어요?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정확히 알잖아. 나 장례식 중이야. 장례식이야. 시아버지 그냥 여기로 돌아가서 내 옆에 있는 에밀리에게 똑같은 말을 해. 집에 와서 이게 무슨 일인지 알아봐. 안타깝다. 형 지금 둘 다 당황하겠지. 아빠 장례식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오면 어떤 표정 지을지 궁금해. 집중이 하나도 안 되더니 3시간 뒤에 둘 다 돌아왔어. 둘이서 서로의 불륜을 고백하는 것 같군. 나, 너희 둘이 다시 합심해서 바람 피웠는데 아빠가 위독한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우연히 에밀리를 우연히 만났고 우리는 서둘러 돌아왔지. 알잖아. 난 그냥 나도 알아냈어. 난 내 남편과 바람을 피운 적이 없을 거야. 아빠 때문에 속상한 건 알지만 진정해. 그 사람들은 모두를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고 미리 인생을 조정한 것 같아. 맨날 사람을 놀리는 놈들이야. 솔직하게 사과했다면 상황이 달라졌을지도 몰라. 엄마 앞에서 결정적인 증거를 보여줬는데 사진들인데 아직도 거짓말을 하고 있네. 에밀리 SNS에 있는 이 사진은 뭐야? 창문에 비친 에릭이 잠깐 CAU 적발이네. 그들의 얼굴은 모든 것을 말했고 그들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아마도 엄마는 에밀리가 다른 사람을 만나는 것에 대해 의심을 품었지만 놀라고 쓰러지는 일이 내 남편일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것이다. 에밀리는 위로를 찾았다. Eric's Embrace에서 난 당신과 이혼할 거예요. 에릭은 그것에 대해 질문하지 마세요. 위자료와 이혼 합의에 대해 내 변호사로부터 듣기를 기대하고 에멀리는 곤경에 처하지도 않고 내 변호사로부터도 듣게 될 것입니다. 기다려, 이혼 합의를 기다려주세요. 어린 아이들아. 이건 단지 순간의 자극이었을 뿐이야. 실수 용서할 수 없니? 이번 일이 한 번뿐이라는 걸 다시는 속이거나 아이들을 다른 사람에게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해요. 제발 또 기회를 주세요. 농담하는 겁니까? 저에게도 아이가 있어요. 용서할 수 없는 건 두 분 모두 아버지의 사고를 알고도 여전히 정사를 우선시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무정한 사람을 용서할 수 없고 내 흐느끼는 것도 아랑곳하지 않고 에릭에게 이혼 서류를 쓰게 했습니다. 또한 저는 이것이 그들의 첫 번째 범죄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에밀리가 이혼하기 전부터 그들은 바람을 피웠습니다. 저는 이 문제를 여기서 언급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저는 이미 그랬던 것처럼 더 이상 아버지의 장례식을 더럽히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끝이야. 그 말에 길을 잃다. 아버지의 장례식이 끝난 지 2주쯤 지나 두 사람은 모두의 얼어붙은 계단을 유인하며 슬쩍 사라졌다. 나는 에밀리의 남편에게 이 사건에 대해 알렸다. 결백하고 여러 번 도움을 준 켄을 위해 나는 그가 결백하다는 것을 알고 안도했습니다. 에멀리는 나와 그녀의 전남편 모두로부터 위자료 요구에 직면하고 있으며 바람을 피우는 동안 더 이상 엄마의 도움을 믿을 수 없습니다. 가족.